불 켜져 있는데? 사람이, 주민 있는 거 아니야? 비교적 깨끗한데, 거기고? 그치? 빵 있고. 뭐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생존자가 있나봐! 어? 진짜야! 살아있어! 누가! 뭐야, 이거? 뭐라 써있는 거야? 주민 있어, 주민 있어. 왜, 나랑, 왜 말을 안 걸어줘? 왜 말 못 걸어? 뭐가 어야? 마법이 부여된 책 있고요. 근데 얘가 직업이 없는데요? 노답인데? 저 뭐라 써있는 거예요? 뭐야 이거? PC? PC? 여기 왜 있는 거야? 등대인가 등대? 직업을 어떻게 붙이지? 작업대라도 한번 더 볼까? 지도 제작대 만들어가지고 오면은 되나? 못 만드는데?
나무하고 종이만 있으면 되거든요? 나무 좀 캐올게요. 기다려봐. 나무 캐올게. 바닥이 나무긴 한데 괜히 바닥 팠다가 쟤 떨어질까봐 밑에서 캐올게요. 주민이 있긴 했네. 마지막 살아남은 주민인가 보다, 제가. 이거 좀 캐야겠다. 생존자 발견. 네, 노도움. 화살 작업대? 아, 어부예요, 어부. 화살 작업대 만들어줄까? 화살 만들라고? 아니면 지도 만들라 할까? 지도 만들어, 지도. 자, 안 되나? 어서 지도. 나가지 말고! 직업을 가질 생각이 없니? 위험하게 왜 이런 데서 있어? 침대가 없어 그런가? 침대도 좀 제공을 해줘야 되네, 내가? 침대를 갖고 와야지. 일단 주민을 만나서 반갑긴 한데 있으면 뭐해. 노도움인데.
자, 자. 침대야. 아, 잔다. 지도 만들 생각이 없는데, 얘가? 여기는 이게 다요? 이게 다일 리가 없는데? 와, 저 하늘 봐. 오, 죽일까? 아니, 자지 말고 좀. 협박, 협박. 칼은 협박용. 아, 애가 주민 찾았는데 직업도 없고 <laughs> 노도움이야. 도움이 안 돼. 제가 볼때 직업 못 가지게 해놨나봐요. 아, 이거 왜 있는 거야? 어이가 없네. 얘 혼자 배 타고 도망갔나봐. 치사한 놈. 시동 걸어. 다시 섬으로 돌아갑니다. 그냥 어부도 못하고 그냥 직업이 없는 애인가봐요. 아, 배고파. 아, 제가 배고픈 게 아니라 이거 게임상 캐릭터가 배고프단 거예요. 배고파서 애가 헤엄을 못 쳐가지고. 아, 어부통 그거 만들어 볼까? 근데 어부는 있어도 필요가 없는데? 그 확률이 높긴 하겠다. 만들 필요도 없고 집에 있었거든요? 그거 가져가면 되긴 했는데 그렇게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해볼게요. 나무 좀 캐야겠다, 근데.
배도 하나 있어야 되겠고, 여기도 한번 보자, 주변을. 아무튼 저기 뭐 있었다. 확인 완료. 또 돌아다녀 볼게요. 주민 한 명 발견했고, 아무튼. 아까 거긴 어딜까? 제가 발견했던 데 있잖아요. 드라운드 엄청 많은데. 거기도 되게 의심되는데. 수영장 있네. 맵 진짜 괜찮다. 수영장 이거 점, 으차! 수영 한번 하고. 뭐야, 왜 못 올라와? 잠깐만. 수영장도 있고. 세상이 멸망해서 섬으로 도망하는데 이미 멸망돼 있고 연료가 없어서 생존하는 스토리? 약간 그런 스토리 같아요. 아까 처음에 영어가 막 나왔는데 제가 영어를 못 읽어가지고. 자꾸 이런 걸 얻네? 어디서? 집이 많은데 딱히 막, 이 집 좀 들어가 보고 싶은데 하는 집은 딱히 없네요. 지금 하는 거는 섬을 한번 쭉 둘러보려고요. 뭐가 있나. 저건 뭐지? 섬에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말 있다, 말! 길들이자. 싫어? 근데 안장이 없어서 어떡하냐? 됐다. 길들이긴 했는데 안장이 없어. 안장이 없으면 못 타고 다니거든요? 쉐이더 끼니까 진짜 현실적이고 예쁘네요. 그쵸, 예쁘죠. 안장이 없어가지고. 안장이 좀 아이템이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말 있고.
여기 말 있고, 여기 백마도 있고. 적토마 없나? 안장의 아이템이 어딘가 있다는 뜻. 에메랄드가 있었던 거는 분명히 주민이 있는 뜻이 맞았고, 한 명 발견했는데 걔는 무능력하고, 여긴 뭐야? 레스토랑. 늑대다, 늑대. 늑대 있다, 늑대. 이건 뭐야? Warning. Welcome to Red Sea Cinema. Warning. 바이러스가, 좀비 바이러스가 퍼졌다는 그런 것 같아요. 극장 같은데, 극장? 와, 이거 진짜 잘 해놨다, 극장. Toilet, 화장실. 극장입니다, 보니까. Thank you for your... 나가는데. 영어 잘해요? 아니요, 못해요. 영어를 못해서 스토리를 지금 이해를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들어가서, 아, 여기, 와, 극장, 극장, 극장. 영화, 영화. 와, 진짜 잘 해놨죠? 영화관 같죠? 이렇게. 영화관입니다. 이제 영화 틀어주고 있으면 대박인데. 여기도 이건 극장 두 번째. 차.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 잠깐만, 이거. 이 나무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왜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이게 뭐지? 무슨 건물이지? 여기 또 뭐고? 예, 파여있어. Welcome to 데이비 존 라커 카지노. 카지노다, 카지노. 네, 갈게요. 여기 뭐지? 호텔, 호텔. 여기 호텔. 여기 뭐지? Welcome to the 커피 케이크. 아, 카페였고요. 카페. 여기는 어디지?
모르겠고요. 푸드. 식당 같은데, 식당? 식당 같죠? 접시 놓고 막 이런 데가 있는 거 보니까 뷔페인가? 앵무새다! 아, 나 아까 쿠키 주면 죽지? 앵무새가 있고. 여기 뭐야? 자, 여기 뭔데? 와, 여기 뭐야? 뭔지 모르겠네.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이었어. 좀 그런 느낌이 있긴 하더라. 사실 제가 지금 찾는 건 아까 거기 한 번 더 찾고 있거든요? Drowned 많았던데? 제가 위치가 어딘지 어디서 삑 이랬는데? 아, 라마 있다, 라마. 이번에는. 라마하고 앵무새들이 막 돌아다니고, 사바나, 뭐라고 써있네? 키친. 아, 여기도 이제 밥 먹는데. 이거 약간 동물원 필인데, 이거는? 동물원 같죠? 양도 있고, 동물원을 표현한 것 같아, 느낌이. To jungle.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였겠죠? 아마? 라마. 아, 맞네. 동물원이네. 일로 와서 이렇게 구경하는 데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잘 해놨어. 여기 뭐지? 아, 북극곰! 북극곰. 동물원. 동물원이네, 동물원. 뭐야, 깜짝이야. 어? 안 보이는데 소리만 나? 또 시작됐어? 북극곰. 안녕. 주! 아, 여기 동물원. 여기가 동물원이었죠. 네, 거꾸로 왔는데 여기가 동물원입니다.
와, 엄청 넓다. 여기 소 있고. 아까 거긴 내가 어떻게 간 걸까? 저기 배 있습니다, 배. 못 참지? 배는? 가볼게요. 당근 먹으면서. 쿠키도 먹으면서. 어둡다. 오, 배가 가라앉았네. 저기도 뭐 있다. 저 불 뭐지 저거? 제가 수영해서 가볼게요. 마인크래프트에 상어 같은 거 나오면 좋을 텐데. 그쵸? 그럼 배를 좀 만드는 데 있어서 속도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약간 그런. 여기 뭐지? 어? 주민 발견! 주민 발견. 너 뭐야? 어부, 어부, 어부. 어부 발견. 일어나봐요. 어부 발견. 낚시하고 계셨네, 여기서. 배도 있다. 이제 이 배는 제 겁니다. 어둡다. 배 가라앉은 거. 그냥 어부입니다, 근데. 배 가라앉은 거고. 요거는 꺼진 걸로 봐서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어허. 저런 식으로 살아있는 주민들이 있네. 이거 섬인가? 오, 엄청나게 커다란 뭔가 있고.
이거 한숨 잘 깨어져. 나오세요. 나올 생각이 없는데? 여기서 자고 끝내려고 했는데. 일어나 봐요. 일어나 봐요. 아, 참. 한 대 때릴까? 저기 저건 뭘까? 어둡다. 깜짝. 맵이 엄청 넓네요. 여기 달이 있다. 잠깐만, 여기 불빛이 있는데? 어? 여기 왜 빛나지? 여기. 여기 불빛 들어오는 거죠, 지금 여기. 불 들어오는 데가 뭔가 있어. 저 여기 막아놨는데, 막? 어? 여기 뭐야? 자, 빵. 얼음 있고. 생존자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분위기는? 이런 데도 완전 막아놨거든요, 보면은. 지금 이게 문을 막아놨다는 걸 의미하는데, 괜히 이런 게 아닐 텐데. 왜 아무도 없지? 아, 있다. 2층 있다. 주민 있다, 느낌이. 한숨 자. 어? 다이아 투구 있다. 철검도 있고.
철 바지도 있고. 응? 근데 왜 아무도 없지? 이상하다. 근데 왜 아무도 없지? 이상하네요. 느낌은 누가 있었는데. 깜짝 깜짝. 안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시야에서. 와, 맵 진짜 넓어. 좀 제가 이제 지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주민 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없네요, 주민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